지금까지 이런 비주얼은 없었다. 도도한 붉은빛 랍스터가 통째로. 거기에다가 이 감자 무스 튀김으로 식감까지 사로잡았고요.
우와.
환상적인 하모니를 자랑하는 힙지로의 아주 아주 힙한 맛 랍스터 사각피자입니다.
이게 우승이다.
잠시 꺼져줄래?
대박이다.
오늘 우승이야.
아니, 오나미 씨 랍스터 나왔네, 진짜.
아, 진짜 어, 내가, 내가 엄청 촉이 좋았나 봐요.
선견지명.
네.
우와. 무슨 용처럼 완전.
너무 특이한 게 사각 피자예요. 사각 피자.
아, 네모나게 생겼어요.
네네.
무스가 들어가 있어요.
네. 이게 뭐죠?
뭐죠, 사장님?
감자 무스입니다. 감자 무스요.
랍스터 한 마리 저렇게 들어갔으면 못해도 가격이
오랜만인데.
비쌀 것 같아.
이거 한 판에 한 뭐 팔만 원 하는 거 아니야?
아, 그 정도는 아닙니다. 그 정도는 아닙니다. 거의 절반 정도.
진짜요?
네.
예약 안 하고 가도 먹을 수 있어요?
제가 사장이 아니거든요. 가서 먹기만 했지.
너무 머리
어, 소혜는 지금 거기서 데이트하려고 준비를 하고.
현우야.
제가 진짜 빵돌인 게 빵 먹고 나서 이 면을 보거든요. 빵 감정사 같지 않습니까? 진품명품. 위에 좋은 재료도 재료지만 빵이 아주 정성이 많이 들어갔어요. 아, 이렇게 집게 살과.
우와. 어, 저기 너무 커가지고 앞니에 랍스터가 뒤로 밀리는 장면. 감동적이네.
떨어졌어. 랍스터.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되게 헤비해 보이잖아요.
네.
빵이 되게 두꺼울 것 같고.
맞아요.
하면 따, 빵이 너무 폭신해서 되게 라이트한 것 같아요.
네.
먹었을 때는.
음, 느끼한 남자지만 부담을 안 주는.
아, 딱 표현이 딱 맞는다.